호주산 척아이롤 메가 구이용 냉장 일 킬로그램 한 개는 뛰어난 디자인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신선하고 부드러운 식감은 물론 깊은 풍미가 일품입니다. 배송이 빠르고 묵직한 일 킬로그램의 양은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충분합니다. 리뷰어들은 너무 부드럽고 맛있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으며 가성비가 좋고 국산 못지않다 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 제품은 특별한 날의 만찬이나 일상적인 식사에 모두 어울리며 한번 맛보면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